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마이크 트라웃은 천구백구십일 년생 야수 중 가장 먼저 메이저리그에 데뷔합니다. 데뷔가 가장 빨랐던 천구백구십이 년생은 하퍼였습니다. 주릭슨 프로파를 가장 빨리 데뷔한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만든 텍사스는 천구백구십사 년생도 가장 빨리 올리게 됩니다. 루그네드 오도어였습니다. 텍사스가 프로파를 믿고 킨슬러를 트레이드했지만 프로파가 부상을 당하면서 급하게 데뷔하게 된 오도어는 빠르게 메이저리그에 적응했고 이십이 세 시즌이었던 이천십육 년에는 서른세 개의 홈런을 날려 킨슬러가 가지고 있던 팀 이루수 최고 기록과 바비 도어가 가지고 있던 이십이 세 이하 이루수의 최다 홈런 기록을 경신합니다. 시즌이 끝나고 텍사스는 발빠르게 움직여 육 년 사천구백오십만 달러 계약을 오도어에게 줍니다. 오도어는 이듬해에도 서른 개를 날려 이 년 연속 서른 개를 기록한 최초의 이루수가 되지만 규정타석 백사십사 명 중 타율 백사십삼 위, 출루율 최하위에 그쳤고 역대 삼십 홈런 타자 중 가장 낮은 오피에스를 기록합니다. 수비에서도 황당한 실책들을 쏟아낸 오도어는 대형 사고를 치게 됩니다. 토론토가 텍사스를 꺾고 에이엘씨에스에 진출한 이천십오 년 디비전 시리즈 오 차전에서 토론토의 간판 타자인 호세 바티스타는 샘 다이슨을 상대로 역전 결승 스리런을 날리고 지금의 기준으로 보자면 순한 맛에 배트플립을 합니다. 하지만 텍사스 선수들은 이를 기억하고 있었고 이듬해 정규 시즌 경기에서 자신에게 깊은 슬라이딩을 한 바티스타를 상대로 오도어가 클린 히트를 턱에 꽂게 됩니다. 이에스피엔은 복싱 해설가를 불러 오도어의 펀치를 분석하기도 했지만 저는 제대로 들어간 강펀치였는데도 바티스타가 쓰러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바티스타의 맷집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둘은 펀치 사건 이후 사이좋게 무너집니다. 이천십칠 년 규정타석 타율 꼴찌가 바티스타, 그 다음이 오도어였기 때문입니다. 계약기간 내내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오도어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양키스로 트레이드됐고 이후 journeyman이 됩니다. 텍사스가 오도어를 뽑았을 당시 텍사스의 국제 스카우트 담당자였던 에이제이 프렐러 샌디에고 단장은 오갈 곳 없던 오도어와 마이너 계약을 했고 오도어는 승리기여도 마이너스 영 점 일을 기록하는 부진에도 무려 백오십칠 타석을 보장받게 됩니다. 하지만 샌디에고는 오늘 공교롭게도 토론토 방문을 앞두고 오도어를 방출합니다. 오도어는 로저센터에서의 야유를 피했지만 다른 구단과 또 다른 마이너 계약을 맺어야 하는 신세가 됐습니다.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일 승 삼 패에 그친 샌디에고는 토론토를 구 대 일로 완파했습니다.
머스그로브가 일 회 위기를 극복하고 육 이닝 칠 케이 일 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최근 열 경기 팔 승 일 점 칠육의 상승세를 이어간 반면 지난 복귀전에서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육 이닝 팔 케이 일 실점이었던 마노아는 오늘도 심각한 제구 문제를 보이며 삼 이닝 오 볼넷 사 실점에 그쳤습니다. 지난해까지 로저센터에서 날아다녔던 마노아는 올해 홈 여덟 경기에서 오 패 구 점 공공입니다. 소토는 투런과 이 루타로 삼 타점을 올리는 대활약을 했고 오늘도 홈런을 친 마차도는 칠월 열세 경기 구 홈런을 이어갔습니다. 역시 홈런을 친 그리샴 또한 최근 여덟 경기에서 이 홈런 팔 타점입니다. 타구운이 따르지 않았던 김하성은 마지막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고 열네 경기 연속 출루를 이어갔습니다. 오늘 열린 열다섯 경기에서는 무려 열한 팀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함으로써 천구백 년 이후 최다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양팀 모두 십 득점 이상을 한 경기가 네 경기, 멀티 홈런 타자가 여섯 명이었을 정도로 곳곳에서 난타전이 벌어진 하루였습니다. 볼티모어를 십 대 삼으로 제압한 다저스는 그로브를 선발로 내세우고도 볼티모어의 실질적인 에이스인 타일러 웰스를 잡았습니다. 사 실점의 사나이 그로브가 오 이닝을 사 케이 일 실점으로 버틴 다저스는 저주 저주에서 벗어난 스미스가 육 타수 사 안타를 몰아쳤고 헤이워드가 시즌 구 호 스리런을 날렸습니다. 오타니에 이어 피안타율 이 위였던 웰스가 이 이닝 육 피안타 오 실점에 그침으로써 이제 일 할 때 피안타율 투수는 오타니와 스넬만 남았습니다. 다저스는 최근 구 승 이 패입니다. 애리조나는 애틀란타를 십육 대 십삼으로 꺾고 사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애리조나는 페르도모, 마르테, 캐롤, 워커 일, 사 번이 십 안타 십이 타점을 합작했고 홈런 두 개를 날린 워커는 오 타점을 올렸습니다. 아쿠냐는 마흔네 번째 도루를 기록했고 라일리는 스리런과 투런 포함 칠 타점을 올렸지만 애틀란타는 칠 타점 선수가 나온 경기를 처음으로 패했습니다. 물론 에인절스는 오타니가 팔 타점을 올린 경기를 패한 바 있습니다. 애틀란타는 십삼 대 십삼에서 올라와 구 회 초에 석점을 내준 이글레시아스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메츠도 화이트삭스를 십일 대 십으로 꺾고 사 연패 후 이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푸알바 프란시스코 알바레스는 삼 타수 이 홈런 이 볼넷 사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열아홉 개 홈런이 포수 일 위이자 조시영과 함께 신인 일 위인 알바레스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스물여섯 개를 친 자니 벤치에 이어 이십일 세 이하 포수 역대 이 위가 됐습니다. 컵스는 워싱턴을 십칠 대 삼으로 대파했습니다. 팀이 이십 안타를 친 경기에서 스즈키 세이야는 홈런 포함 육 타수 사 안타 삼 타점, 벨린저는 사 타수 이 안타 일 볼넷을 기록했습니다. 벨린저는 다섯 개 홈런을 때려낸 최근 열다섯 경기에서 타율 사 할 오 푼 육 리, 오피에스 일 점 이사육입니다. 퐁당퐁당이 너무 심한 세이야는 유월 타율이 일 할 칠 푼 칠 리였지만 칠월에는 이 할 팔 푼 삼 리입니다. 이볼디의 육 이닝 무실점 호투에 힘입어 템파베이를 이틀 연속 꺾고 후반기 오 연승을 질주한 텍사스는 시거가 결정적인 스리런을 날렸습니다. 햄스트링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오십삼 경기 십삼 홈런 오십삼 타점이라는 미친 활약을 하고 있는 시거는 타율 삼 할 사 푼 팔 리, 오피에스 일 점 공삼일로 규정 타석까지는 팔 타석이 남았습니다. 필라델피아는 밀워키를 사 대 삼으로 꺾고 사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시즌 육 호 리드오프 홈런을 통해 데뷔 후 처음으로 네 경기 연속 홈런을 친 슈와버는 오 회에는 호수비까지 선보였습니다. 내셔널리그 홈런 순위는 일 위가 서른 개의 올슨, 이 위가 스물일곱 개의 베츠, 삼 위가 스물여섯 개의 슈와버와 알론소입니다. 팔 일을 쉬고 등판한 놀란은 칠 점 일 이닝 육 케이 이 자책으로 호투했고 십육 연속 세이브 성공을 이어간 킴브럴은 최근 열여섯 경기에서 이십삼 케이 무실점입니다. 올해 블론이 없는 마무리는 에스테베스와 킴브럴 두 명입니다. 최근 서른일곱 경기에서 이십칠 승 십 패인 필라델피아는 마이애미를 제치고 와일드카드 삼 위가 됐습니다. 셀러를 선언한 세인트루이스는 마이애미에게 후반기 오 연패를 안기고 사 연승을 이어갔습니다. 십 회 말에 끝내기 홈런을 날린 아레나도는 세인트루이스 유니폼을 입고 첫 끝내기를 기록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하루 이 승을 챙겼습니다. 어제 서스펜디드 됐던 경기에서 십 회 초에 두 점을 뽑고 승리한 샌프란시스코는 이어 열린 경기에서도 신시내티를 십일 대 십으로 꺾고 칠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애리조나에 한 경기 반 앞선 와일드카드 일 위입니다. 홈런 네 방을 치고도 패한 신시내티는 팀의 오 위 유망주인 크리스티안 엔카나시온 스트랜드가 데뷔 첫 안타를 홈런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엔카나시온 스트랜드는 스물다섯 개의 이름 철자가 역사상 가장 많은 선수가 됐습니다. 보토는 열여섯 개의 안타 중 여덟 개가 홈런으로 오늘 친 홈런은 통산 삼백오십 호였습니다. 에인절스는 양키스를 이틀 연속 꺾고 오 할 승률을 회복했습니다. 네빈 감독이 이상한 운영을 하지 않았다면 사 연승도 가능했던 에인절스는 가을 야구 진출 확률이 십일 퍼센트입니다. 모니악이 선제 스리런 포함 사 타수 삼 안타 삼 타점으로 대활약을 하고 산도발이 칠 점 일 이닝 칠 케이 일 실점이라는 올 시즌 최고의 피칭을 한 에인절스는 오타니도 타구속도 백십 마일 삼 루타를 날리고 삼 타수 일 안타 일 볼넷 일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오타니는 서른다섯 개의 홈런과 일곱 개의 삼 루타가 모두 메이저리그 단독 일 위로 두 개 모두 메이저리그 단독 일 위를 한 선수는 천구백칠십팔 년 짐 라이스가 유일합니다. 현지 자막에서 나온 천구백오십오 년 윌리 메이스는 삼 루타가 공동 일 위였습니다. 에인절스는 오늘 콜로라도에게 패한 와일드카드 삼 위 휴스턴과의 게임차를 네 경기 반으로 줄였습니다. 퍼펙트 투수 헤르만이 육 이닝 오 실점 패전에 그친 양키스는 토레스의 솔로 홈런으로 연패를 면했습니다. 가을 야구 진출 확률이 삼십육 퍼센트로 떨어진 양키스는 구십오 경기를 치른 시점에서 지구 최하위가 천구백구십 년 이후 삼십삼 년 만입니다. 보스턴은 오늘 경기를 치른 팀 중에서 유일하게 점수를 내지 못한 팀이 됐습니다. 보스턴 상대 삼 대 영 승리를 거둔 팀은 오클랜드로 오클랜드는 팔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후지나미는 최근 여덟 경기에서 십일 이닝 무볼넷으로 갈로에게 구십구 마일을 던졌다가 맞은 투런이 유일한 실점입니다. 오늘도 사 타수 이 안타를 기록함으로써 최근 열두 경기에서 열 번의 멀티히트를 한 요시다는 디아스, 비쉥과 타율 공동 일 위가 됐고 오피에스 영 점 팔팔삼은 오타니, 디아스, 루이스 로버트에 이어 아메리칸리그 사 위가 됐습니다. 스쿠볼이 사 이닝 칠 실점에 그침으로써 캔자스시티에게 십 대 십일로 패한 디트로이트는 토컬슨이 통산 두 번째 멀티 홈런 경기를 하고 오 타점을 올렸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